오늘도 일하러 하네다 왔어요. 하네다 공항에. 날씨 좋고요, 오늘. 죄송합니다. 제가 제 캠핑 영상을 좀 보면서 와가지고 <laughs> 시끄러웠네요. 네. 겨울철에는 맑아서 이렇게 날씨가 좋긴 한데 오늘은 조금 뭐가 뿌옇게 좀 낀 것 같긴 해요. 네. 막 청명한 그런 날씨는 아닌 것 같은데. 네. 하네다 공항이 계속 요즘 이제 확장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언제까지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되게 오래 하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커질지 몰랐어요. 옛날에는 그냥 저거였거든요. 국내선 전용 공항이어가지고 국제선은 특별히 그냥 김포하고 상해 정도만 편수도 많지 않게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이제 확장해가지고 국제선 공항을 탄생시켰기 때문에 앞으로 더 커지겠죠? 예. 잘 되는 거니까 좀 부럽긴 한데, 예. 우리나라에는 뭐 인천공항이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예. 이 사람들이 이제 그거 따라잡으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예. 내심 오히려 뿌듯하기도 하고요. 예. 그러니까 가끔 주차장 부족이 있어요. 그래서 좀 일찍 가요. 저도 항상 좀 여유 있게 1시간 정도는 여유 있게 갑니다. 그래야 만약에 무슨 일이 있어도 대처가 가능하니까. 저기 왼쪽에 커다란 건물이 이제 지붕만 보이는 게 국제선 청사입니다. 예. 몇 년 전에 새로 만들었죠. 예. 뭐 인천공항의 축소판 정도 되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 오른쪽은 바닷가고, 여기서 조금 더 가면 요코하마가 나오고, 예, 그 요코하마 쪽으로 해서 빠져나가야 태평양이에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바닷가는 태평양이 아니고 동경만이거든요. 갇혀있는, 어떻게 보면 요코하마 쪽으로만 뚫어져 있어가지고 그쪽만, 예, 바다랑 연결돼 있죠.
<laughs> 이게 뭐 주차장이라 그냥 안심하고 잠깐 한 손으로 찍었더니 사진이 됐어요. 아, 저기 바닷가 이렇게 살짝 보이실 거예요. 네, 요거는 수로고 저기 배들도 와 있고, 예, 공사하고 그러네요. 예. 여기 이렇게 큰 건물이 생겼어요. 예. 이게 하네다 공항 국제선 주차장 내부입니다. 예. 별로 볼 건 없는데, 예. 일부러 공항이 청사가 잘 보이는 곳에 올라왔어요. 예. 요 끝에서부터 이게 국제선, 아, 좀 이게, 죄송합니다. 여기다 손을 넣어야 되겠다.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요게 국제선이에요. 예. 국제선 청사. 저 뒤로 공항 저기 뭐야, 지금 확장 공사 하거든요. 크레인 같은 거 막 와 있는 거 보이시고, 저쪽까지가 다 매립지인데 이게 지금 확장한 거예요. 예. 앞에도 새로운 거 많이 짓네요, 지금. 예. 이게 무슨 연결 통로인데 어디로 또 저 뒤에 호텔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예, 하네다 국제선 청사입니다. 이쁘게 졌어요. 근데 좀 작죠? 인천보다는 많이 작죠. 예. 저 뒤에가 바닷가 쪽인데 그쪽도 한번 가볼게요. 제가 지금 일부러 이쪽 끝으로 와봤는데 여기잖아. 주차장에서 걸어와서 여기가 지금 메인 출구예요, 손님들. 피켓 들고 이렇게 서 계시는 분들 보이시죠? 예.
2020년 3월에 하네다 국제선 대증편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공사를 지금 되게 하는 것 같아요. 하네다 편리라고 막 이렇게 광고하고 해놨어요. 네. 저는 지금 ATM에 좀 볼 일이 있어가지고 세븐일레븐 ATM 뭐 많진 않지만 돈 좀 뽑을게요. 저는 지금 세븐일레븐에서 뽑았는데 여기 미즈호 은행이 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환전하면 되는데 가능하면 일본에서 현지에서는 환전 안 하는 게 좋아요. 너무 돈을 많이 떼기 때문에. 특징이 하나 있는데 샤워룸이 있어요. 저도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보이시죠? 샤워룸. 네. 샤워룸이라고 보이시죠? 네. 샤워룸 얼마인가? 여행하고 피오는 이제 샤워를 하는 건데 1인당 30분에 1,050엔? 타올도 있고, 네, 샴푸도 있고, 린스, body soap, 드라이어까지 다 있네요. 네. 좀 찝찝하면 여행하다가 잠깐 들렀다 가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툴리스 커피. 네. 툴리스 커피 즐기고, 저 뒤에 선로가 모노레일이라서 모노레일 타는 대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내리시면은 한국 분들 모노레일을 타는 분들이 많으니까. 근데 재밌는 거는 모노레일은 텅텅 비어 있어도 다른 사람들이 안 타면 타지 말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 이제 공항 안에 컴퓨터가 있어요. 충전소하고 컴퓨터. 네. 100엔씩 넣고, 하네다는 와이파이 되고, 네. 충전소, 차지 충전소. 저 안쪽으로 매점이 있는데 유심이라든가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스카이마켓이라고 매점이 있어요. 네, 매점 가면 돼요. 그리고 가전 양판점, 뭐 저기까지 소개시켜 드릴 필요는 없는데 저 안쪽에 가전 양판점 있으니까 가시면 되고, 와이파이는 이게 공항 와이파이를 등록해야 되거든요. 근데 등록하기 싫으시면은 이렇게 free Wi-Fi spot을 찾으시면 됩니다.
와이파이 가이드. 국제전화 카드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로밍 안 해오시면 쓰시면 돼요. 관광정보센터다. 관광정보센터. 여기서 가시면 관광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Information도 있으니까. 저 도심으로 제일 빨리 가는 모노레일. 네. 모노레일. 여기서 하마마츠초라는 데까지 바로 갈 수 있어요. 네. 바로 하마마츠초까지. 티켓 잡고 정기권이 아니고 스이카는 빨간색이고 승차권은 여기에서 하마마츠초까지가 얼마나? JR 640엔 정도? 네. 640엔. 네. 640엔. すいません。浜松町まで何分ぐらいかかります？
だいたい18分前後。
そんなに早いんですか？ 뭐 이런 거고요. 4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식당가들이 많아요. 네, 4층에. 먹을 게 있어. 한번 올라가 볼까요? <clears throat> 아, 저거는 케이큐센이라고 일반 지하철, 시나가와, 아사쿠사, 그 다음에 요코하마 이쪽으로 가실 때는 여기서 티켓을 사시면 되죠. 네. 시나가와마다 얼마인가 합니까? 요코하마가 480엔, 네. 시나가와까지 300엔이네요. 네. 뭐 다시 편할 것 같아요. 시간이 있어서 공항 한번 찍을 수 있어서 좋네.
足元にご注意願います。
출국하시는 층이거든요. 딱 계단 올라오자마자 세븐일레븐 있어요. 필요한 거 저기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세븐일레븐 흔하니까.
가운데 information 있어가지고 항상 요 가운데 information을 보면서 왼쪽이 잘하고 그 뒤에가 대한항공이에요. 네. 대한항공. 크리스마스 장식들 해놨네. 네. 대한항공. 대한항공 카운터. 셀프 체크인도 되고 세상 좋아졌어요. 네. 저 위에가 이제 음식점들이 있는 층이거든요. 아래는 출발 라인이니까 저기서 나가시면 되고, 가운데 말고 저쪽 끝에도 또 출발이 하나 더 있어요.
ご注意願います。
아까 그 집을 못 가게 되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거든요. 서점도 있어서 나가기 전에 뭐 책 한 권 사갈 수도 있고, 요즘은 이런 케이크 종류가 오미야게라 그래서 선물로 많이 팔려요. 예. 여기 이제 에도 시대 때를 흉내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집들이에요. 네. 이건 튀김집인데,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일본 튀김 맛있거든요. 아삭하게. 요거는 오사카에 워낙 유명한 집이잖아요. 세수대야 같은 우동집. 스르톤탄이라고 줄 많이 섭니다, 이 집. 예. 엄청 짜증나요. 지금은 시간이 일러서 별로 줄을 안 쓴 것 같은데. 예. 요거는 꼬치를 튀기는 거예요. 예. 후시아게라 그래가지고 오사카 쪽 음식입니다. 저것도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뭐 가장 만만한 집, 돈가스집. <laughs> 가츠센이라고 이 집도 되게 유명한 집이에요. 예. 돈가스에 뭐 실패 없죠. 예. 저도 많이 가는데 스키야키집. 도심에 닌교초에 그 이마항이라는 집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 집 계열이에요. 예. 그 집 계열입니다. 예. 근데 여기는 공항이니까 후딱 먹고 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세트를 준비를 해줬더라고요. 먹기 편해요. 예. 그리고 좀 비싸 보여가지고 의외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항상 앉을 수 있어요. 예.
이제 이게 검은 털 화우라고 되어 있는데, 예, 일본 와규 얘기하는 거고, 이 와규에 스시 메뉴도 있어요. 예, 입가심으로 이렇게 하나 드셔보셔도 좋습니다. 예. 스키야키는 전통 음식이니까, 아, 우리 그래도 뭘 못 먹었다 할 때 저기서 한번 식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기념품 가게들, 예. 일본 그 작업복 문양 뭐 이런 거 넣어가지고 많이 해놨어요. 예. 에도 고로라고, 그러니까 에도 시대 때 작은 뒷골목 이런 뜻이거든요. 아, 이 집에서도 밥 먹어본 것 같아요. 피자도 괜찮았던 것 같고, 예, 의외로 근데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 이 집은. 예. 요 가구라 작가라고 시내에 있는 가게인데 체인 냈네요. 일본에서 실패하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또 카레죠. 카레. 카레는 거의 실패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양식, 요 계란 올려져 있는 게 요게 기본이에요. 일본에선 맛있어요. 저 먹는 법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먹는 법이 따로 있냐고요? 따로 있죠. 예. 우리 불고기집. 예. 야키니쿠, 네, 그러니까 불탈 소자에다 고기 육자니까 고기를 태운다. 그러니까 불고기죠. 챔피언이라는 집입니다. 예. 아, 이게 지방이 대단하네. 예. 어우, 저거는 완전히 뭐 기가 막힌데요. 저 고기는 그냥 녹는 거야. 예. 예, 중국 요리도 좀 있고, 일본 화교가 많아가지고, 예, 전국적으로 차이나타운 많아요. 그래서 제법 괜찮습니다. 그리고 <laughs> 마지막으로 라면집. 이 집은 옛날에 멸치 다시로 해가지고 너무 좀 임팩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호불호가 엄청 갈렸었는데 얼마 전에 와보니까 이렇게 돼지뼈도 있고, 예, 여러 가지 하더라고요, 이제는. 그래서 조금 먹을만 해요. 예, 조금 괜찮았어요. 예. 이제 진화하는 거죠. 예. 자기네만 고집 안 피우고. 예. 여기서 자판기에서 메뉴를 골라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시집 하나 있습니다. 예. 예, 이 스시집. 예. 그런데 이게 회전 스시면서도, 예, 싸지 않아요. 예, 전에 먹어보니까. 예. 근데 굉장히 퀄리티는 나쁜 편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항상 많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냥 음식점, 예. 오뎅도 팔고 뭐 이자카야 같은 그런 음식점, 장어덮밥도 있고, 예, 소바집도 있어요. 소바집. 예. 그다음에 야키도리도 있네요. 예. 그래서 즐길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도 충분히 비행기 놓칠까봐 불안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충분히 시간 즐길 수 있게 돼 있어요. 생각보다는 덜 붐빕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시아나하고 대한항공은 반대에 있어요. 위치가. 그래서 아까 저쪽 편에 대한항공이 있었잖아요. 이제 이 끝에 아시아나가 있어요. 로이즈, 한국에서는 로이스라고 하던데 그게 좀 인기가 있어서 오후 비행기 타는 분들은 매진될 때가 있어요. 중국 사람들이 다 사가 버려가지고. 그거 좀 주의하시면 되고. 우리의 아시아나항공이네요. 이렇게 공항을 한번 돌아드렸어요. 하네다공항. 아시아나가 B입니다.
ガルーダインドネシア航空よりご案内申し上げます。ガルーダインドネシア航空ジャカルタ行き875便、日本航空5011便、ANA5481 便のご搭乗手続きは終了いたしました。搭乗手続きがお済みのお客様は、保安検査場
에도마켓이라는 이름이었네요. 아까 저희가 갔다 온 데가.
へお進みください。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Garuda Indonesia Flight 875, Japan Airlines 5011, ANA 5481 to Jakarta is now closed.
이렇게 정리할게요.
Please proceed to security inspection and proceed to gate
이제 또 손님을 맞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Thank you for flying with Garuda Indonesia.
나중에 다시 또 알려드릴게요. 모노레일은 출국장에서도 탈 수 있었네요. 네. 그러니까 출국장으로 바로 내리게도 돼 있네. 그거 몰랐네. 네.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With you, I love the way that you love me today. Let's run up through the fields where the sun shines and heals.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t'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gone. Like I was told, you're the only one. It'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gone. Like I was You're the only one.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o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